작년 이맘때쯤에 한 촉에서 한 세 촉 사이로 이렇게 찢어서 심은 애들이 위로 올라왔는데 올해는 조금 더 잘 자라보라고 퇴비, 펠렛 퇴비를 좀 뿌렸습니다. 이번에 뿌리기 전까지는 뭐 이렇게 따로 따로 챙겨서 준 적은 없는데 지금 보시면은 <laughs> 풀 관리도 잘 안 됐어가지고 마른 잡초 속에 숨어 있습니다, 얘네들. 근데 아무튼 작년에 한두 촉씩 심은 애들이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잘 번졌어요. 어, 벨수록 더 잘 퍼질 텐데 뭐 베는 것도 아예 안 하고 한 번도 베지 않았고 그냥 심어놓고 그냥 쭉 뒀습니다, 이 자리는. 예, 그런데도 그런 환경에서도 이렇게 잘 퍼지는 모습, 참 이 두메부추라는 애들이 이 정도로 생명력이 좋습니다. 근데 아예 한 번도 베지 않아서 그런지 뭐 그렇게 안 퍼진 애도 있고요, 이렇게. 그리고 <laughs> 아마 풀을 좀 잘 맸더라면은, 풀 관리를 했더라면 더 잘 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이렇게 두메부추는 아무것도 주지 않은 생땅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두메부추 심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뭐 땅이 비옥하고 그늘도 좀 지고 이러면은 뭐 당연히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곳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어, 지금 여기 애들도 작년에 심은 애들인데 어, 여기 애들은 이렇게 풀도 좀 맸었고 어, 퇴비도 그냥 뭐 지나가다가 뭐 퇴비도 밭에 뿌리고 남는 게 있으면은 뭐 한 주먹씩 뿌리곤 했습니다. 그래서 훨씬 훨씬 더 많이 퍼진 모습이죠, 두메부추 뿌리가. 얘네들도 한 번도 베지 않았, 않았기 때문에 한두 번 정도 짧게 베어냈으면은 더 넓게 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여기도 작년에 심었던 애들이고 얘네들은 퇴비도 더 자주 주었고, 그리고 제가 뭐 고추나 배추에 약 주고 나서 그냥 남는 약이 있으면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씩은 줬던 애들입니다. 얘네가 전에 있던 애들보다 훨씬 더 퍼진 모습이죠. 네. 이렇게 잘 퍼졌습니다. 두메부추 생명력이 정말 <laughs> 대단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얘네들이 얼마나 어떻게 잘 자라는지 보기 위해서 여기 하우스 옆에 빈, 하우스 옆에 빈 공간이 조금 있어서 이렇게 심은 겁니다. 어디에 심어도 잘 자라는 애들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뭐 자리 있으면은 잘 심어주시고 중간에 거름도 좀 주시고 생각나면은 영양제도 가끔 주시고 그러면은 잘 클 것 같습니다.